자, 오늘 배울 것은 평면 도형의 활용입니다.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평면 도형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를 할 거야. 선생님이 완전 그림판 실력으로 열심히 문과 뻘건 액자를 만들어 놨어요. 자, 얘들아, 이 액자, 네모난 액자예요. 지금 정사각형에 요거의 두께가 슉 얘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슉 돌리면 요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얘만, 요 빨간 거. 이거 지금 옆으로 돌려 있는 겁니다. 얘가 두께고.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여기 문에 이걸 통과를 해야 돼. 선생님이 가려고 했는데 걸려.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어떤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안 걸리죠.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어디 뭐 문에 뭐 칠판 밀고 들어가야 될 때도 요렇, 요렇게 해서 안 들어가지면은 야, 옆으로 뉘어 뉘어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잖아. 그치? 이게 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한, 응? 왜냐면 이 길이를 알아야 우리가 아, 어떤 길이냐면 써볼게. 요 길이. 이 길이를 알아야 이 길이보다 요 길이가 어떠한지를 알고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한번 요거를 배워볼게요. 자, 글씨가 등장했어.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자, 어떤 직사각형이냐면 밑에가 A, 가로의 길이가 A, 세로의 길이가 B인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은 어떤 게 대각선이죠? 그쵸? 얘가 대각선이죠. 이것도 대각선이죠. 두 개 길이는 어때요? 같아요. 왜냐면 이 삼각형에서도 가로가 A, 세로가 B. 요거 B, C, D 삼각형도 가로가 A, 세로가 B니까. 그럼 그때 이 대각선의 길이는, 그치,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대각선의 길이를 x라고 두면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럼 x는 어떻게 나와요? 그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이게 바로 뭐냐면 직사각형에서의 대각선의 길이입니다. 사실 별거 아니야. 근데 괜히 공식 외우고 싶은 사람은 이런 식으로 공식을 외우라는 건데 뭘 이걸 외우네, 공식이 몇 갠데. 그러니까 이해해가지고 여기가 A가 딱, B가 딱, 그러니까 얘는 이게 딱 이렇게 하면 되지, 그쵸? 음, 다음. 자, 그냥 똑같은 소리를 한번 교과서에 있는 걸로 다시 써놓은 거야, 얘들아. 어, 직사각형인데 가로의 길이가 A, 세로의 길이가 B면 대각선의 길이는 이걸 삼각형으로 딱 보면 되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딱 써가지고 이렇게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거 외우고 싶어요? 외우지 마, 얘들아. 그때 갖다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돼. 그 다음 두 번째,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 이걸 뭘 굳이 하니? 이거 따로 외우지 말고요. 심지어 잘못 나왔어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루트 이 곱하기 A니까 이렇게 써줘야 돼요. 어, 여기 점은 안 찍더라도. 지금 여기 뭐라고 써 있었냐면 이렇게 써 있었어. 루트가 여기까지 씌워지면 안 되죠. 여기까지예요. 자, 뭐냐면 그냥 B자리가 A래요.
그럴 때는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이에이 제곱이죠. 왜냐면 a제곱 더하기 a제곱이니까. 그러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a제곱. 그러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a제곱이 얼마? a. 그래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근데 이건 어떻게 또 생각할 수 있냐면 얘들아, 정사각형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여기가 똑같은 거죠. 그럼 이렇게 딱 나누면 이등변이니까 앞에서 배웠듯이 여기 사십오 도, 사십오 도죠. 그쵸? 그럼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A잖아요. 그럼 여기가 얼마라고 배웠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루트 이에이 이렇게 바로 나와도 돼요. 그러니까 굳이 막 외우려고 합시 맙시다. 음. 자, 문제를 읽어보면 지름의 길이가 삼십, 여기가 삼십인 있던 이런 통나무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네모나게 잘라서 정사각형 모양의 기둥을 만들 거래요. 그랬을 때 이게 얼마가 되겠냐라고 물어봤죠. 근데 얘들아, 만약 이거를 피타고라스 정리만 이용해서 풀면 어떻게 하는지 해보자. 여기가 x면 지금 문제에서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x죠. 그럼 이제 문제를 풀려고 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x제곱 더하기 x제곱이 삼십의 제곱으로 나오죠. 그러면 x제곱이 두 개 더해졌으니까 이엑스제곱, 삼십의 제곱이 구백이죠. 그럼 x제곱이 사백오십이죠. 그럼 또 x가 루트 사백오십이죠. 그럼 이걸 또 소인수 분해를 해가지고 막 계속 풀어야 되죠. 그래서 아, 이렇게 푸는 것보다 우리가 지금 평면도형에서 정사각형이 일 대 일 대 루트 이인 거 배웠죠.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A고 여기가 A면 여기, 여기가 얼마라고 배운 거예요? 루트 이에이라고 배운 거죠. 이걸 한번 써먹어 보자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x일 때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요? 문제에 의하면? 루트 이엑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쵸? 굳이 이러한 문제풀이를 굳이 안 쓰더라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인 거를 앞에서도 배웠으니까 그럼 루트 이 곱하기 x에 해당되는 값이 삼십이 돼야 되고 x는 루트 이분의 삼십이고 그러면 분모의 유리화를 하면 이분의 삼십 루트 이고 마지막으로 약분까지 하면 십오 루트 이죠. 이 방법으로 지금 일일 때 일일 때 여기가 루트 이, 즉 x 대 x 대 루트 이엑스로 푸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풀리는데 요걸 안 쓰고 그냥 직접 풀려 그러면 계산이 매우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 또는 지금 시간에 배우는 정사각형에서 여기가 x면 내 놈은 루트 이엑스다. 루트 이엑스다. 이거를 기억을 해두고 있읍시다.
자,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삼각형의 넓이를 원래 구하는 방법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정삼각형에서 가르쳐준 게 A밖에 없는 거예요. 한 변의 길이가 A라는 거밖에. 그랬을 때 이 식을 A에 대한 식으로 표시할 수 있냐인데 밑변은 여기죠. 비에이치. 그러니까 A가 되겠죠. 그래서 밑변은 A. 그럼 높이도 A에 대한 식으로 쓰고 싶은데 높이는 에이에이치 여기잖아요. 이 H라고 쓰여 있지만 이 식을 A에 대해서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야 A에 대한 공식이 딱 나오니까. 근데 얘들아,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가 삼십 도인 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니? 그치, 우리 손가락 놀이할 때 했죠. 여기 손가락이 하나이니까 비율이 일. 여기 손가락이 세 개였어서 비율이 루트 삼. 나머지 하나 숫자가 이였죠. 그러면 이, 일, 루트 삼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 이인데가 A라는 사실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럼 비례식을 풀어봅시다. 이였던 부분, 이가 돼야 되는 부분의 원래 길이가 A. 그리고 루트 삼의 비율을 가져야 되는 데의 길이, 원래 길이를 H라고 둔 거죠. 안에 길이 콩짝꿍, 밖에 길이 콩짝꿍을 하면 A 루트 삼, 이 이에이치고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H를 A에 대한 식으로 쓰고 싶으니까 H는 이분의 루트 삼 A죠. 뭐 여기는 곱해지는 거니까 순서가 바뀌는 거야. 상관없지. 그래서 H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위에 공식으로 돌아가서 높이 H 자리에 이분의 루트 삼 A를 써야 해요. 정리를 했더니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 됐죠. 이걸 왜 알아두면 좋으냐면 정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를 가르쳐 줬을 때 우리가 안 배운 사람들은 이거 A 구하고 여기 A니까 또 이걸 계속 이런 구하는 과정을 해야 되지만 이 공식을 외워두면 한 번에 넓이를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식을 외워야 돼요. 지금부터. 다음 컷을 봅시다. 자, 그래서 정삼각형의 넓이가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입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분산이 어떻게 됐었죠? 분산은 왼손으로 귀를 막고 오른손으로 수평으로 핀 후에 최대한 리듬감을 살려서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죠. 그러면 이 차가 나가요. 이제 정삼각형의 넓이는 조금 더 약간 트로트풍으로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laughs> 오케이? 봐봐. 다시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이렇게 외워오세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날 만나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부르면 돼요. 정삼각형의 넓이 뭐가? 한 변의 길이가 A일 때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다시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이렇게요. 꼭 외워오세요. 이거 안 외우면 시간을 많이 많이 잡아먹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니까 얘들아, 예를 들어 한 변의 길이가 오가 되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보면 굳이 막 계산해서 하지 말고 우리가 외웠던 공식을 써서 한 변의 길이가 오래요. 그럼 우리가 넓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잖아요. 한 변의 길이가 에이일 때, 그럼 이때 에이가 지금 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의 제곱이죠. 그쵸? 그러면 사분의 이십오 루트 삼이 넓이가 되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백오십일 페이지 문제 사 번까지 이번에 와서 풀어봅시다. 뿅!